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오천만을 금융문맹 탈출 정남출티비 정남출입니다. 이 시간에는 열 번째 방송 투자 전설 워렌 버핏은 인플레, 인플레이션이라는 적을 어떻게 보았을까요? 산수를 통해 우리는 입법부가 정한 어떤 세금보다 인플레이션이 더 치명적인 세금이 되는 것을 분명하게 알 수 있다고 했습니다. 인플레이션이라는 세금은 그저 자본을 소모하기만 하는 환상적인 힘을 갖고 있습니다. 연 오 퍼센트 이자가 붙는 보통 예금 통장을 가진 미망인에겐 인플레이션이 영 퍼센트인 기간 동안 이자 소득에 대해 백 퍼센트의 세금을 내는 것이나 오 퍼센트의 인플레이션 기간 동안 소득세를 한 푼도 내지 않는 것이나 똑같습니다. 어느 쪽이든 그녀의 실질 소득이 한 푼도 내지 않는 것이나 똑같습니다. 어느 쪽이든 그녀의 실질 소득이 한 푼도 안 되도록 세금 징수를 당합니다. 그녀가 지출한 돈은 모두 그녀의 주머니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. 소득세를 백이십 퍼센트 내라고 한다면 놀라겠지만 오 퍼센트 인플레이션이 경제적으로 그와 똑같은 효과를 낸다는 건 다들 우리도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인플레이션 세금쯤은 간단히 무시하고 주식시장을 드나들 수 있다고 장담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의 중개인이 되고 싶습니다. 그러나 동업자가 되고 싶지는 않습니다. 버핏은 인플레이션이 높은 기간 중에도 주식을 보유하는 이유에 대해 자세히 설명했습니다.
일부는 습관 때문이다. 또 일부는 주식은 사업이며 사업을 소유하는 것이 황금이나 농장을 소유하는 것보다 훨씬 흥미롭기 때문입니다. 더구나 적절한 가격에 매입한 주식은 이렇다 할 대안이 없을 땐 그래도 인플레이션 기간 중에 가장 훌륭한 투자 수단이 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. 지금은 우리나라도 또 모든 세계 모든 나라가 물가와 금리가 오르는 인플레이션 시대입니다. 좋은 주식은 훌륭한 투자 수단이라는 버핏의 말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꾹꾹 응원 바랍니다. 건강하십시오.